남강댐물 부산 공급에 대해 경남발전연구원이 최근 남는 물이 없어 힘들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물은 나눠 먹어야 한다라는 주제로 토론회를 열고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해 경남발전, 경남발전연구원의 의도가 무엇인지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경남발전연구원이 지난 일 일 발표한 보고서입니다. 남강댐물 부산 공급을 위해 하루 육십오만 톤을 추가 취수하면 이 년 팔 개월마다 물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식수 공급 안전도가 삼십이 점 사 퍼센트나 감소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뭐 남강댐에서 부산 쪽에 공급을 한다, 이 말은 타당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강댐물의 추가 공급 여력이 없다던 경남발전연구원은 다음 날 또 다른 보도자료를 내놓습니다. 경남도민 팔십이 퍼센트가 물 나눠먹는 정책에 찬성했다는 자체 여론조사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설문 항목의 공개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일 일에는 비공개 토론을 열었는데 수자원 공유를 통한 지역 상생 방안 모색, 즉 물은 나눠야 한다는 주제였습니다. 남강댐의 여유 수량은 없지만 물은 나눠 먹어야 한다는 경남발전연구원의 행보에 다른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의구심이 일고 있습니다. 지리산댐을 지어 부산과 경남에 물 공급을 해야 한다는 홍준표 지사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경남발전연구원이 맞춤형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리산 댐에 대해서 타당성이 없다라는 결론을 경발련도 냈고 국책연구기관에서도 냈습니다. 그다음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게 상응하는 연구 결과를 제시해야만이.
홍준표 도정이 지리산댐 건설을 통한 부산 물 공급에 불씨를 지피고 있는 가운데 경남의 시민환경단체들은 추석 연휴가 끝나면 지리산댐 건설 반대와 사대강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본격적인 행동에 나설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